할인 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완벽한 선택. 삼성 갤럭시 S23 512GB 미개봉 새 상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산뜻한 그린 색상으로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75% 파격 할인 혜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3 FE 민트색 256GB 리퍼폰. 오늘 바로 받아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ABC 모바일에서 삼성 갤럭시 S23 중고폰을 만나보세요. 라벤더 색상, 256GB의 넉넉한 저장 공간, 리퍼급 폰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필름 부착과 정품 케이스, 평생 보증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삼성 갤럭시 S24 FE 자급제폰. 256GB 넉넉한 저장 공간에 세련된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만나요. S23 검색해도 후회 없을 완벽 스펙. 놀라운 19% 할인으로 75만 8,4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ABC 모바일에서 삼성 갤럭시 S23 중고폰 256GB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새것 같은 리퍼폰의 필름 부착, 정품 케이스, 평생 보증까지. 지금 바로 38만 6.